노모가 계시는 지방에 다녀왔습니다. 얼마 전 큰 수술로 많이 힘들어 하셨습니다. 어른들에게 제일 힘든 고관절 수술과 회복 과정을 보면서 노인정에서 하토를 치고 맛있는 거 가져와서 서로 나누어 먹고 했었던 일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를 너무 절실하게 깨달았다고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저보고는 늙어서 살 곳에 미리 정착하기를 바란다고 하십니다. 지금 엄마가 90 노인이십니다. 70 중반쯤 지금 사시는 아파트로 이사를 하셨는데 매일 만나서 웃으면서 노인정에서 놀고 하셨다 해도 마음속에는 뭔가 허전하다고 하시면서 빨리 한 곳에 자리 잡고 살았으면 한다고 하신 겁니다. 잠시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직 남아있는 일을 정리를 해야 한 곳에 자리를 잡을 수 있는데 언제쯤이면 될까를 생각하다가 노후에 편한 친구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게 된 겁니다. 생각이 틀릴 수도 있지만 제 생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사람을 사귀는 일이 어릴 때보다 어렵게 느껴집니다. 직장에서는 동료가 있었고 아이 키울 땐 엄마들끼리 만나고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어울릴 사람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런 관계들이 하나둘씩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퇴직하면 직장 동료도 자연스럽게 연락이 뜸해지고 아이들이 크면 학부모 모임도 끝나고 그동안 바빠서 챙기지 못했던 인간관계는 흐릿해져만 갑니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어느 날 문득 나이 들어도 편하게 붙잡고 갈 친구가 있는지 주위를 돌아보게 되지요. 생각보다 퇴직하고 외로운 남자분들이 많다지요. 하지만 관계는 노력과 태도에 따라 언제든 다시 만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노후에 마음 편한 친구를 만들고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실질적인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 노후 친구 관계의 본질을 이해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편한 친구의 기준은 젊을 때와 달라집니다. 경쟁도 필요 없고 인정받기 위한 과장도 필요 없으며 상대에게 기대는 욕구도 적어집니다. 서로의 삶을 존중하는 적당한 거리감은 좋은 방법입니다. 억지로 만나지 않아도 편안함 따라서 노후의 친구는 많이 사귀는 것보다 오래 편하게 갈 수 있는 관계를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내가 편한 사람이 되는 것이 먼저입니다. 편한 친구를 만나고 싶다면 먼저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안정되어 있는 사람은 누구한테든 편안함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쓸데없이 예민해지고 서운함을 크게 느끼고 오해도 쉽게 쌓기 때문입니다. 감정 표현은 부드럽게 해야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소한 일은 그냥 넘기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상대의 사생활을 존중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그 집안 숟가락 개수까지 알고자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친한 친구 같아서 사소한 얘기도 하면서 행복할 수는 있으나 오래가지를 못합니다. 서로가 불편해집니다. 노후라고 해서 모두 시간이 많은 것은 아닙니다. 자녀, 손주, 건강관리 등 개인 일정이 다양하기 때문에 왜 연락 안 했어? 바쁘면 바쁘다고 해야지. 와 같은 말은 관계를 멀어지게 합니다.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는 반드시 되돌아옵니다. 사람을 만나다 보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불평과 남 이야기, 비교, 질투 등 이런 감정은 노년기 친구를 빠르게 잃는 원인입니다. 조금만 긍정적인 태도를 가져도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당신 옆에 머물고 싶어 합니다. 편한 친구는 공통 관심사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대부분 공동활동에서 친구가 만들어집니다. 요가, 등산, 산책 모임, 글쓰기, 독서, 그림, 취미, 악기, 텃밭 가꾸기, 원예 등 취미는 대화거리를 만들고 관계가 자연스럽게 깊어져 오래갑니다. 노후엔 문화센터 옆에 사는 게 좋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경로당 프로그램, 주민센터, 문화센터, 평생교육원, 자원봉사단체 등 정기적으로 얼굴을 보고 활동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친구가 생깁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내 이야기를 말하기보다 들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좋은 대화 상대보다 자기를 들어주는 사람을 더 좋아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조언은 금물입니다. 노년일수록 조언이 잦아지고 이것이 관계를 무겁게 만듭니다. 원할 때만 부드럽게 의견을 건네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비밀 유지는 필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소한 말 하나가 관계 전체를 흔들 수 있습니다. 입이 무겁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사람들은 모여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상대를 비교하지 않아야 합니다. 자식 자랑, 돈 자랑, 건강 자랑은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노후에는 이런 비교가 사람을 멀어지게 합니다.
관계는 적당한 거리가 편안함을 만듭니다. 무리한 부탁을 하지 않아야 하며 상대의 리듬을 존중해야 합니다. 만나지 않아도 서운해하지 않아야 하며 경제적으로 의존을 만들지 않아야 합니다. 이런 게 살짝 가벼운 거리가 오히려 오래가는 편한 친구를 만듭니다. 노후에는 살아온 방식이 굳어져 서로 충돌하기 쉽습니다. 저 사람은 저렇구나 하고 넘기는 게 관계를 지키는 비결입니다. 작은 선물보다 관심 표현이 더 효과적입니다. 많이 만나는 친구가 아니라 만났을 때 마음이 편한 친구가 진짜 좋은 친구입니다. 씨를 뿌린다고 바로 열매가 맺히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같은 시간대 운동하면서 스쳐 지나가는 사람도 매일이 거듭되면 눈인사를 하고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몇 마디 나누면서 가벼운 친구 사이가 되기도 하지요. 노후의 친구는 숫자가 많을 필요도 눈에 띄게 화려할 필요도 없습니다. 가끔 만나도 어색하지 않은 사람, 가벼운 대화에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사람이면 됩니다. 조금의 용기, 부드러운 말투, 그리고 상대를 편하게 바라보는 여유만 갖고 있어도 사람들은 우리의 곁으로 다가옵니다. 당신의 인생 후반은 아직 따뜻한 인연을 만날 기회가 충분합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손을 내밀어 보세요. 편한 친구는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